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쓰리디 프린팅 관련 큰 이벤트 중 하나인 인사이드 쓰리디 프린팅 행사에 다녀왔습니다. 올해로 일곱 번째 행사라고 하는데 저는 이번에 처음 참관을 하였습니다. 천안에서 전철을 타고 합정역에 내려 광역버스를 타니 행사가 열리는 일산 킨텍스에 도착하더군요. 행사장은 일 전시장의 오 홀에서 있었습니다. 코로나 시국이라서 입구에서는 입장객 인증과 발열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했습니다. 전시회와 함께 삼 층 그랜드 볼룸에서 컨퍼런스도 동시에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저는 일단 사전 등록을 해놓은 상태라 접수 창구에서 이름표를 받고 들어갔습니다. 입장 시 비닐 장갑을 착용해야만 들어갈 수 있었는데요. 출력물의 감촉 같은 것을 직접 느껴보는데 조금 제약이 있었습니다. 입장과 함께 가장 눈에 띄는 회사들입니다. 개인 취미생활자로서는 다소 생소하긴 한데 산업계 쪽에서 이름난 업체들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작년 이천십구 년에는 취미생활자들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체코의 오리지널 프루사도 참가했었다는데 올해는 코로나의 여파로 해외 업체들은 들어오지 못했고 행사 전체 규모도 작년 대비 절반 정도로 작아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참가한 업체들은 크게 다섯 부류로 나뉘는 것 같았습니다. 프린터 판매 업체, 프린팅 지원 소프트웨어 업체, 필라멘트나 레진 등의 재료 업체, 스캐너나 레이저 각인기 등의 부가 장비 업체, 그리고 프린팅 관련 서비스 업체였습니다. 이 중에 제가 인상 깊게 보았던 부스 몇 가지를 기억에 의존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들어서는 입구 가까이에 있는 한일프로텍이란 업체의 액상 실리콘 프린팅이었습니다. 신발 깔창을 출력해 놓아 만져보았는데 에프디엠 프린터로 출력한 그 어떤 flexible 필라멘트보다도 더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감촉이었습니다. 어떻게 출력했는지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에프디엠과 유사한 방식인데 재료가 필라멘트가 아니라 통에 든 액체 실리콘이었습니다. 이것을 G코드에 의해 한층 적층하고 나면 할로겐 불빛이 지나면서 그 열로 굳혀가는 방식으로 조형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스트라타시스에서 내놓은 제이 오십오라는 풀 컬러 프린터입니다. 몇 주 전에 패친한 분이 사진을 올리면서 한 번에 출력한 거라고 했을 때 믿을 수 없었는데 그걸 눈앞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방식은 PolyJet인데 우리가 흔히 접하는 에프디엠 에스엘에이와는 달랐습니다. 액상 광경화 레진을 이용한다는 점에서 에스엘에이와는 유사한데 그것을 잉크젯 프린팅 방식처럼 수십 개의 노즐에서 씨엠와이케이 색상 레진을 동시에 뿌리며 풀 컬러를 구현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프린터에서는 노즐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고정식 헤드가 있어 컬러 레진을 뿌리면서 동시에 유브이광으로 굳히는데요. 이를 보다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 회전 방식의 베드를 채택했다는 점도 특이했습니다.
컬러뿐만 아니라 투명이나 패브릭 재질도 모사가 가능하다고 하니 제품 디자인하는 사람들이 탐낼 만한 물건이라 생각이 드네요. 이게 쓰리디 프린팅의 최종 단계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적어도 노즐 하나로 고체 물질을 녹이고 굳히는 에프디엠 프린터에 비해서는 크게 진보된 방식이라 느껴졌습니다. 문제는 가격인데요. 제조사가 스트라타시스인데다가 산업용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개인이 구매하기는 어려운 가격대에 판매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프린터가 가정에 들어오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하겠죠? 다음으론 에스엘에이 프린터 업체의 대표격인 폼랩에서 봤던 것입니다. 폼랩 제품은 엘코퍼레이션이라는 프린터 판매 업체 부스에서 소개되고 있었는데요. 이 부스에는 폼랩 제품뿐만 아니라 얼티메이커 프린터도 있고 국내 포모스팜의 루고 제품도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부스 분위기나 면적을 보면 인사이드 쓰리디 프린팅 행사에 지원한 가장 큰 업체 중 손꼽히는 곳이라고 여겨집니다. 이곳에서 폼랩의 최신 제품 폼 쓰리비를 보고 있었는데요. 전시 측 담당자가 이게 폼 쓰리비로 출력한 거라면서 보여주었습니다. 이 작은 면봉 같은 모양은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 키트라고 하네요. 코로나 이후 늘어난 이 키트 수요를 대응하기 위해 식의약품 승인을 받은 레진으로 쓰리디 프린팅 출력하여 물량을 맞췄다고 하는데, 그래서 폼 쓰리비의 판매량이 늘었다며 은근히 어필을 해왔습니다. 어쨌든 요즘 가장 핫한 사회 문제 중 하나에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쓰이고 있다고 하니 참 그게 제겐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으론 의료 솔루션 소프트웨어 업체 중 하나인 메디컬 아이피라는 부스의 전시품도 흥미로웠습니다. 씨티나 엠알아이 영상 촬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여 환자의 인체 내부에 있는 환부를 쓰리디 프린팅한 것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신기하면서도 당장 수술이 시급한 환자가 있는데 언제 쓰리디 프린팅할 시간이 있을까 하는 의구심에 이것저것 귀찮게 물어봤던 곳입니다. 이런 출력물들은 수술에 앞서 수술 계획을 수립하거나 모의 수술을 진행하고 병변 주변의 상황을 좀 더 입체적으로 확인하여 수술의 정확도와 성공률을 높이는 방식으로 활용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쓰리디 프린팅 활용한 수술에 대해 보험 수가 적용이 심장 기형 관련 수술에 대해서만 되어 있어 적용에 제한적이라고 합니다. 향후 다양한 수술에 의료보험 수가 적용이 된다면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양질의 수술을 받을 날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내심 응원하게 되는 업체였습니다. 다음으론 멀티컬러 프린터 중에 extruder 장치가 독특한 녀석입니다. 조만간 저도 멀티컬러 프린터를 자작하려던 참이어서 관심있게 봤는데 이 녀석은 정말 특이했습니다. 보통은 멀티컬러 수에 맞춰 extruder 모터가 있어야 하는데 이 프린터는 익스모터 한 개에 익스모터 이송장치 모터가 하나, 그러니까 딱 두 개의 모터로 다섯 가지 색을 출력 가능하게 해줬습니다.
원리상으로는 공간이 나오는 한 컬러 숫자는 제한이 없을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splitter도 흔히 보던 형태와는 달랐는데요. 보통은 Y자 형태로 나뉘는데 이 프린터는 일자 형태로 모여있는 방식입니다. 나중에 자작할 때 한번 고려해 볼 만한 구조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 밖에 자동차 대시보드 등을 출력하는 대형 프린터도 아주 흥미로웠고요. 금속 프린터도 그 결과물을 실제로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양한 스캐너로 시연을 해보이는 업체들, 피씨비 기판을 출력하는 프린터, 글룩과 같은 출력 서비스를 전문으로 하는 업체도 직접 볼 수 있었던 기회였습니다. 국내 코어엑스와이 방식의 에프디엠 프린터 업체인 스틱 부스에도 들렸는데 거대한 아이언맨 마크 원과 요즘 매력적인 레트로 로봇 디자인으로 유명한 서연아주님의 작품도 볼 수 있었습니다. 취미 영역에서 쓰리디 프린팅의 대부격인 산이아빠님도 만났는데요. 위즈필 필라멘트로 알려진 빙글 부스 앞에서 간단한 정모를 하고 있었고 위드필 필라멘트를 사은품으로 참석한 회원들에게 나눠주고 있었습니다. 저도 하나 받아가지고 왔는데요. 산이아빠님과 빙글 대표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전보다 규모가 작아졌다고 하지만 처음 참석하는 제게는 다양한 볼거리와 새롭게 알게 된 것들도 있고 해서 유익한 참관이었습니다. 쓰리디 프린팅 산업에 있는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 기업의 고군분투도 느껴졌는데 앞으로 쓰리디 프린팅 영역이 보다 발전하여서 국내 기업이 더욱 잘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시가 이십 일까지니까 지나지 않았다면 한번 참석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북리지가 처음 참석한 인사이드 쓰리디 프린팅 참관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프린팅 생활 되세요. 감사합니다.